숨었어.
뭐 어디에?
어, 거기에 숨었어.
쿵쿵 쿵쿵. 쿵쿵쿵.
설아, 근데 갑자기 여기에 빛이 생겼대. 어.
그런데 갑자기 어디에 지진이 생겼대.
지진?
이것 봐봐, 지진 자꾸 나오지. 쿵쿵쿵. 쿵쿵.
설아, 지진 멈춰. 지진이 이제 멈췄대.
아니야, 지진 계속 나와.
알았어.
우는 캉캉.
예. 다 쏟, 엄마한테 혼난다 이제 다 쏟아서.
얘들아, 얼른 피해.
난 몰라.
우는 캉.
얼른 피해.
서율아, 그거 엄마한테 혼나지 않을까?
포크레인 다쳤다.
으어,
포크레인 다쳤다.
우와, 이게 뭐야?
서율아, 그거 정리 안 하면 혼나지 않을까?
광. 이게 뭐야?
누구야?
서율이요.
누가?
서율이가 다 쏟아버렸어요.
어디?
아이, 아이 머리 쿵해.
어, 이거 봐봐요.
뭘? <laughs> 서율아, 얼른 정리해.
에, 하지 마요. 하지 마.
뚝배기. 서율아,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서율아, 엄마 공격. 좋아. 엄마, 엄마 공격.
아, 해, 아주요. 삐용마요.
설아, 내가 엄마 공격할게.
응.
뚝배기.
미.
여기도 있다구.
아.
내 무기는
아.